저는 오늘은 이 북어포를 무쳤어요. 근데 유튜브 보고 이렇게 레시피 보고 했는데 너무 맛있네요. 야, 이거 처음 해봤는데 북어포를 이렇게 무치는데 유튜브에 있어요. 북어포 맛있게 무치기. 여러 가지 거기 넣는 게 많아요. 그대로 따라서 했는데 지금 너무 맛있네. 여러분도 요새 같은데 북어포, 이 북어포가 영양가가 많다 그럽니다. 여기 북어포가 사람한테 굉장히 좋대요. 북어 이거 아주 얼큰하고 맛있게 무쳤어요. 하는 건 레시피 보시면 돼요. 유튜브에서. 지금까지 물맑은 양평TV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먹어보겠습니다.